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최근에 이 차 전지가 다시금 반등세를 보이나 했는데 이 에코프로 그룹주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급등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이 차 전지의 문이 열리는가 싶었지만 다시금 약세로 전환을 한 모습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하루만 봐도 그렇습니다. 또 지금이 저점 매수의 기회인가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럼 에코프로비엠의 차세대 전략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로 양극재 양산 준비를 마치고 본격적인 시장 선점 경쟁에 뛰어들었다는 소식 먼저 준비해봤습니다. 이 LMR 배터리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전 세계 배터리 시장에서 최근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기술 중 하나가 바로 LMR 리튬 망간 리치 배터리입니다. 이게 기존의 엘에프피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고 고성능 니켈, 코발트, 망간 배터리보다는 저렴하다고 하는데요. 가격은 싸면서도 성능은 높인 중저가 배터리의 대안으로 꼽히고 있고요. 특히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죠. 이것과 함께 중저가 전기차 수요가 커지면서 LMR 배터리의 비중이 앞으로도 크게 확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이미 LMR 양극재 시범 사업 생산을 마쳤고 양산 직전 단계에 있습니다. 지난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최윤영 전무는 고객사만 확보가 된다면 곧바로 양산을 진행하겠다라고 공식화를 했는데요. 특히 기존 사 번계 양극재 생산 라인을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어서 수요처만 확보되면 즉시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이게 곧 시장 반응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췄다라는 의미도 해석이 되는데요. 기술 준비가 끝났고 생산 인프라가 마련돼 있는 만큼 계약만 체결이 된다면 빠르게 양산 체제를 가동할 수 있는 거죠. 에코프로비엠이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가기 위한 첫 관문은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 공급 계약입니다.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엠과 합작한 얼티엄 셀즈 공장에서 이천이십팔 년부터 LMR 배터리 양산에 돌입할 예정인데요. 이 배터리는 지엠의 전기 트럭 쉐보레 실버라도, 전기 에스유브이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같은 다양한 차세대 전기차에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엘지에너지솔루션과의 협력을 통해서 북미 전기차 시장 공략을 노리고 있습니다. 첫 고객사를 확보하는 순간 에코프로비엠은 기존 라인을 활용해서 바로 양산에 들어가며 시장 선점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포스코퓨처엠도 LMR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만 에코프로비엠은 실제 양산에 즉시 돌입할 수 있다는 실질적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에코프로 그룹 차원에서 리사이클 전구체, 양극재, value chain과의 연계는 다른 경쟁사 대비 확실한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단순히 새로운 소재를 만드는 수준을 넘어서 순환 생태계까지 이어지는 사업 모델을 통해 안정성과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 거죠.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에서도 엘엠알에 대한 관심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엠과 포드가 대표적이지만요. 이에스에스 수요 확대와 함께 중저가 전기차 시장에서도 LMR 채택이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업계에서는 엘엠알은 중국이 독점해온 엘에프피 시장에 맞설 수 있는 유력한 대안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글로벌 배터리 소재 시장 내에서 입지를 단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셈입니다. 정리하자면 에코프로비엠은 이미 기술 개발과 생산 준비를 마친 상태에서 고객사 확보라는 마지막 퍼즐만 앞두고 있습니다. 첫 대형 공급 계약만 성사가 된다면 곧바로 양산에 돌입해 LMR 시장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앞으로 에코프로비엠이 엘지에너지솔루션과 비롯해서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과 어떤 협력 성과를 내놓을지 국내외 배터리 업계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소식이 에코프로비엠의 어떤 흐름을 이끌어줄지 저희 서울경제와 함께 하시면서 꼼꼼한 투자 전략 세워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